그렇다면 이게 혹시 열쇠? 감옥의 창살일지도 몰라.
뭐가 그렇게 좋아?
그냥 탈출했잖아. 빠져나왔어. 살았다고.
전부는 아니죠.
전부는 아니지만 우리 네 명은 블랙홀에서 도망쳐 나온 최초의 인간이 될 거예요. 더비, 위치 확인해.
중력 깔때기 상태 양호. 아주 좋아요.
네가 존재한다는 건 인정해. 하지만 네가 누군지는 인정 못해. 육체가 있다는 건 인정하지. 이해할 수 없는 건 넌 여기서 날 기다렸어. 내가 무사히 오도록 손 써놨어. 그건 내가 필요하다는 뜻인데 왜지? 뭐 때문에? 구경꾼이 필요해서 날 불렀나? 종교의식 때문에? 무슨 부활의식이라도 하려고? 왜 불렀어? 주문이 필요해? 그나저나 이거 다 진짜야? 대답을 해! 말을 하라고! 말을 않겠다? 아니면 말을 못하는 건가? 아, 잠깐 잠깐. 잠깐 있어봐, 잠깐. 아우! 아니야. 맞아! 아니야. 아, 정리해보자. 너 아까는 말했잖아. 분명히 내 귀로 똑똑히 들었어. 논리정연한 말투였다고. 아니! 아, 논리정연한 정도가 아니었어. 그런데 지금 네 모습을 봐. 지금 내 앞에 있는 건 그냥 야수야. 동물 말이야. 그냥 육체야. 넌 그냥 육체야. 단지 물질일 뿐이야. 네 정신은 어떻게 됐어? 음? 도대체 지금 어디 있어? 네 정신은 어디 갔지? 아, 안 돼. 여기 갇혔어. 오래전에. 그게 우주가 생기기 전인지 후인지는 중요치 않아. 이 감옥은 아주 완벽해. 절대적이야. 영원해. 아, 바로 이거야. 감옥을 열면 중력장이 사라지게 돼 있어. 그럼 이 행성은 곧바로 블랙홀에 떨어지는 거지. 탈출하면 죽는 거야. 진짜 끝내줘. 하지만 여기 있는 건 육체야. 육체만 갇혀있어.
원래 악마는 정신이고 악마의 정신이 모든 문명에서 나타난 거지. 문제는 정신을 죽이는 건 어렵고 정신은 탈출을 잘해. 정신! 그래, 야수의 정신, 바로 네 녀석의 정신이 탈출했단 말이야. 아, 알았어, 알아! 날 살려준 건 네가 아니라 널 가둔 사람들이야. 미리 알고 있었어. 이렇게 될 줄 알고 있었다고. 그래서 날 살려준 거야. 왜냐하면 네가 탈출할 때 내가 막아야 되니까. 내가 지금 이 감옥을 부수면 너의 육체도 끝이야. 너의 정신도! 아. 하지만 너도 이런 일이 있을 줄 알고 내가 꼼짝 못하도록 해놨어. 이 행성이 사라지면 중력장이 사라지게 되고, 그렇게 되면 로즈가 탄 우주선은 보호막을 잃고 블랙홀에 떨어지게 돼. 결국 로즈가 죽게 되는 거지. 내가 함정에 빠졌고 시험에 들어서 어쨌거나 분명한 건 널 죽이면 로즈를 죽이게 돼. 그런데 보다 넓은 관점에서 생각해보면 신과 악마라는 그 잘난 분들 관점에서 보면 말이야, 로즈는 그냥 희생양이지. 하지만 난 많은 걸 봤어. 많은 신을 만났지. 가짜신, 아주 악질신, 반만신, 미래의 꿈나무신 아주 종류대로 다 봤어. 그런데 그 많고 많은 신 중에 나더러 딱 하나를 고르라면 내 대답은 이거야. 난 바로 로즈를 믿어.
어떻게 된 거야? 왜 이래? 무슨 일이야? 무슨 일이냐고?
중력장이 사라졌어! 중력 깔때기가 없어졌어!
어떻게 되는 거예요?
여기서 탈출 못해! 블랙홀로 곧장 빨려 들어갈 거야!
하! 네가 그렇게 원하던 자유야. 자유의 몸으로 죽어! 넌 블랙홀에 빨려 들어갈 거야. 내가 같이 들어가 줄게.